진안 선수도 좀 과감하게 시도해 봤으면 좋겠어요.
가로채기. 자, 진안입니다. 자, 그대로 가볍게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우, 좋습니다. 어, 시야를 넓히지 못하게끔 뒤에서 지금 더블 팀을 시도했고요.
석점!
와우!
자, 다시 안혜지가 잡았고요. 안쪽 두드립니다. 리버스로 안혜지 적극적인 공격 성공합니다.
오, 좋습니다. 네, 네,
그, 아, 뭐 평균 득점과 리바운드가 더블 더블이니까요.
네.
네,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또 공격력도 공격력이지만 올 시즌에 진안 선수가 가장 좀
쪽 김지은 베이스라인 진안 던집니다. 득점 해결해주는 진안입니다.
오, 좋습니다. 네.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소희 코너에서 오 받았습니다.
오!
하지만 외곽에서 안혜지 인사이드 외곽 찬스 던집니다.
자, 잘 봐줬고요.
김정은 해결합니다.
오!
Looking.
그렇죠.
네.
박지수 선수 혼자만의 득점과 리바운드.
김정은 던집니다. 오! 빠르게 할 수 있을까요?
오!
이소희 왼쪽으로 줍니다. 한엄지 던졌습니다. 들어갑니다.
아, 네.
한엄지. 자, 이소희 자 그대로 올라가는데요. 득점 해결합니다.
오, 좋습니다.
자, 이소희.
네.
자 진안까지 왔는데요. 석점을 던지는 이소희입니다. 석점! 오! 이소희!
오!
이소희. 에스텐 드리블 오 뚫었어요. 마무리까지 합니다.
오! 더블팀이 들어갔을 때 지금 외곽이 좀 전혀 터지지 않고 있고요.
이소희 석점!
와!
받았고요. 외곽으로 던집니다. two point 성공합니다.
어, 네네.
이소희. 것 같아요.
네, 네.
예. 파고들면서 진안 빠르게 해결해주고 내려옵니다. 진안 드리블 치고 던집니다. 진안 and one.
오! 아.
자, 십일 득점 어렵게 나옵니다. 진안 던져야죠. 마무리가 되지 못하고 여기서 연결.
와! 네.
경기는 아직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대로 던지는 진안입니다. 오, 해결하는 진안.
오, 네네. 오늘도 좋은 활약 해주고 있습니다.
파고듭니다. 진안 이지 샷 해결합니다.
좋아요.
연속 득점.
네.
정면 이소희 외곽 들어갑니다.
오!
석점. 왼쪽 진안이 뛰고 있어요.
네. 자, 이 대일 찬스예요.
성공하나요? 진안 페이크 모션 이후에 던집니다. 해결합니다.
아!
출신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또 뭐 신장도 좋고 좀 나름대로.
자, 마무리가 됐습니다. 육십팔 대 오십오로 케이비스타즈가 승리를 거두면서 시즌 십이 승째를 챙겼고요.